안녕하세요. 장코치 장호연입니다. 오늘은 회전근개 재활, 그리고 어깨관절 손상 재활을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들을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래서 준비물이 몇 가지 필요한데 없어도 할 수 있긴 한데 있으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손상 정도가 좀 심하시면 처음에 있는 게 좋아요. 왜 그런지는 이따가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내 어깨 넓이보다 훨씬 넓은, 그러니까 한 바닥에서 내 배꼽 위치 정도만 오면 충분하거든요. 그럼 뭐 플라스틱 바나 나무 바 하나 있으면 좋고, 그리고 우리 흔히 가지고 있는 45cm foam roller 이거 두 가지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씩 먼저 같이 해볼 텐데, 첫 번째는 뭐 PVC 파이프나 나무 토막을 들고 이렇게 머리 위에 고정해놓고 양팔을 벌리세요. 그래서 거울을 바라봤을 때 이렇게 팔의 각도가 직각이 되도록 유지해놓고, 그쵸? 다음 가슴을 펴고 그대로 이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내렸다가 그대로 내 머리 쓸면서 원위치, 내렸다가 다시 쓸면서 원위치, 내렸다가 다시 쓸면서 원위치, 내렸다가 다시 쓸면서 원위치, 이렇게 반복을 해줍니다. 옆모습 그대로 이렇게, 뒷모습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복을 하는데, 주의해야 될 거는 딱 한 가지. 뭐냐면 이제 어깨 손상받은 부분 쪽이 손바닥이 자꾸 이렇게 바깥쪽이 뜰 거예요. 이렇게 붕, 붕, 붕 이렇게 뜰 거예요. 뜨면 어깨가 어떻게 되죠? 손바닥이 뜨면 어깨가 들리면서 안쪽으로 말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뒤로 이렇게 손바닥을 붙이는 이 능력이 약해서 자꾸 어깨가 운동할 때 뜨면서 이 상태로 뭐 바닥을 밀거나 벤치프레스를 밀거나 오버헤드 동작 하거나 하면서 어깨 손상을 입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하실 때는 바를 이렇게 팍 부러뜨린다고 생각하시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꽉 쥐어가지고 손바닥이랑 나무토가 공간이 없게 하세요. 그래서 건강한 어깨 쪽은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근데 내가 어깨 손상을 입은 부위 쪽은 손바닥 바깥쪽이 계속 붕붕 뜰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뜨지 않게 확, 확 이렇게 꽉 잡아두고 그 상태로 꽉 잡아두고 그 상태로 왔다 갔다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동작. 그리고 이 동작을 충분히 수행해줬으면 이번에는 도구 없이 팔꿈치 90도를 들고 그대로 팔꿈치를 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동작을 할 건데, 이 동작을 하려는 이유는 중하부 승모근을 강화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중하부 승모근은 어깨관절 움직임이 있어가지고 안정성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잖아요. Scapulary 어깨관절 상완 견갑 리듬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동작을 실시하는데 주의사항은 딱 하나만. 중하부 승모근이 정말 활성화가 안 된 사람은 이렇게 동작을 했을 때 날개뼈끼리 서로 내전 모이지가 않고 회전근개만 자꾸 불타게 돼요. 그래서 회전근개, 즉 여기 날개죽지 있는 쪽에 불타는 느낌이 들면 내가 잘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작을 하면서 내 등을 반으로 접는다 생각하고, 그래서 날개뼈를 여기서 이렇게 되면 회전근개만 엄청나게 죽어나는 동작이에요. 이거 말고 내 등을 확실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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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등을 반으로 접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확실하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저 친구 없이 그냥 솔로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이 동작은 뭐냐면 흔히 우리가 round shoulder라고 하는데, round shoulder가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흉추가 죽음으로써 체인 반응, 사슬 반응에 의해서 흉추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 날개뼈가 서로 이렇게 멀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생기는 round shoulder, 거북목이 같이 동반이 되겠죠. 근데 두 번째는 흉추는 펴 있어. 흉추는 펴 있는데 어떠한 이유 때문에 어깨가 내회전돼 있거나 아니면 견갑골이 이쁘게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날개뼈가 이렇게 이쁘게 딱 뒤에서 위치한 게 아니고 앞쪽으로 이렇게 전방경사로 기울였을 때, 기울면 어떻게 돼요? 어깨가 내가 가슴은 펴 있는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겠죠. 이 상태에서 오버헤드 동작하면은 안 올라가요. 더 억지로 올리려면 그때 이제 충돌증후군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방금 했던 동작은 반대로 후방경사, 내 날개뼈의 하각을 흉곽 쪽으로 계속 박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다시 한번 보면, 그래서 여기서 내 여기 날개뼈 하각 부위를 그대로 아래로 쭉 내 흉곽 쪽으로 박아 넣어줘요. 흉곽 쪽으로 박아 넣어줘요. 박아 넣어줘요. 그래서 등 같은 경우는 내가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미지를 생각하세요. 내 날개뼈를 흉곽에 박아 넣는다, 박아 넣는다, 박아 넣는다. 생각하는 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시각화하면서 연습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마지막 아까 준비했던 폼 롤러를 이용해서 마지막 이제 점검을 하는 거예요. 내가 오버헤드 동작, 어깨 관절 flexion 굴곡을 시킬 때 이제 충돌이나 뭐 불편함이 없는지 한번 볼 건데, 그래서 원리는 간단합니다. 폼 롤러를 양옆에 손 쥐고 그대로 쭉 만세, 다시 내리고 쭉 만세, 내리고 다시 한번 쭉 내리고 만세, 오, 오케이. 뒤에서 그쵸. 뒤에서 오케이. 그래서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보면은 손동작이 심상치 않잖아요. 그래서 아까 그 PVC 바나 나무 막대를 잡고 요 연습을 했을 때 우리가 부러뜨리듯이 바깥쪽으로 꽉 잡는 게 중요하다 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인데 여기 손바닥을 보면 엄지손가락 맨 끝에 여기 딱딱한 뼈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새끼손가락 맨 끝에 또 여기 딱딱한 뼈가 있어요. 얘네 두 가지. 그래서 이쪽은 안쪽 상지선을 타고 이쪽을 쭉 타가지고 이두 타고 가슴, 이쪽 바깥쪽은 상지 후방선을 타고 쭉 가가지고 삼두 타고 등 광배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얘 두 가지, 엄지의 뿌리의 딱딱한 뼈 그리고 새끼의 딱딱한 뼈, 얘네 두 개가 떨어지면 안 돼요, 동작 중에. 그래서 바깥쪽이 보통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럼 얘가 떨어지면 아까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나는 의식하지 못하지만 어깨 관절을 들어 올리는 순간에 내 어깨가 이렇게 살짝 말려들어요. 이 상태로 들면 충돌증후군 위험이 증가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많이 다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나쁜 습관을 계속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말씀드린 두 가지 포인트를 꽉 박아넣어요. 꽉 박아놓고 손가락이 도와주지 못하게 손가락은 다 떼세요. 손가락은 다 떼놓고 걔네 둘로만 꽉 지져놓고, 꽉 지져놓고 그다음 가슴 펴고 어느 각도에서도 걔네들이 떨어지지 않게 계속 주의하면서 계속 주의하면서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반복을 해주면서 내가 정확한 근육들이 사용되면서 그 올바른 궤적을 계속 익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유수용 감각을 계속해서 자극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동작들을 뭐 12개씩 3세트 뭐 이런 것도 상관없어요. 대신에 두 가지만 지켜주면 돼요. 절대 하면서 피곤해지지 말 것. 그러니까 피곤하면 신체 역학이 바뀌어. 운동해야 될 애들이 일을 안 하게 되고 힘드니까 다른 것들이 자꾸 동원되게 되고, 그러면 우리의 애초에 목표로 했었던 정상적인 움직임 패턴으로 바꾸는 게 좀 더 불가능해져요. 그러니까 절대 지치지 말 것. 그리고 이것과 마찬가지인데 한 번에 몰아서 하지 말고 최대한 좀 짬짬이 자주 하세요. 뭐 하루 뭐 몇 세트 이렇게 정해놓지 말고 그냥 뭐 생각나면 또 한 8번 해보다가 또 한참 뭐 자기 업무 보거나 공부하거나 하다가 또 한번 다시 8개 한번 해보고 다시 하고, 그래서 하루 뭐 8세트 할 수도 있고 10세트 할 수도 있고 상관없어요. 지칠 때까지 몰아붙이지만 않으면. 그래서 최대한 자주자주 노출될수록 그 올바른 궤적에 대한 신경계 발달도 이루어지고 그쪽 근육들로의 계속 혈류 공급도 되면서 뭐 염증이나 이런 것도 최대한 좀 빨리빨리 회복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동작들 참고해서 그래서 집에서도 좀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고, 그리고 부상당하신 분들은 빨리 부상에서 회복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기를 좀 바랍니다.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